저는 조용진이고요. 주식회사 더드림안전 대표로 있습니다. 저희들은 건설안전 진단기관이고요. 현장에서 사고 났을 때 안전 진단하는 기관이고, 설립은 2023년 11월 2일자로 설립했습니다. 저희들은 안전사고 예방을 하고 있는 기관인데요. 사실 사고가 보면 어처구니 없는 사고들이 많이 발생을 해서 저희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을 찾아내는 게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. 대규모 건설 현장 또는 중소 건설 현장의 자율안전 컨설팅, 즉 산재 예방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사고 위험성을 사전에 찾아서 개선할 수 있도록 해주고, 그렇게 개선함으로써 사고 예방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도 조언하고 있습니다. 제가 고용노동부 근무하면서 퇴직했는데요. 그때 많은 사고 사례들을 접하고 조사하고 처리하면서 그런 사고 사례들을 각 현장이나 회사에 전파하고 있습니다. DLENC, 포스코, 진흥, 효성 좀 한 20위권 이내에 있는 회사들을 주로 컨설팅하고 있습니다. 성과라고 하는 건 안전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는데 안 나면은 잘 된 거고 나면은 또 잘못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사고가 나지 않은 현장들을 사고 나지 않도록 현장을 관리하는 게 저희들이 주 목적입니다. 사실 눈에 보이는 안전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저희들 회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심한 안전을 좀 한다고 해야 될까? 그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안전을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. 안전이 지금 크게 대두가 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게 얼마만큼 오랫동안 갈지는 우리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같이 하지 않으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현재까지 안전교육이나 지식이 없는 근로자들이 부주의해서 많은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줄이기 위해서는 교육과 훈련 이런 것들을 좀 더 강화시키고 안전문화 의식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